Goodbye.
Is I'm pissed. I'm pissed at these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This is disgraceful. Is I'm pissed. I'm pissed at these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This is disgraceful.
잘 안 되면 시동을 거세요. 영어 본래 의미로 시동을 거세요. Am, is의 영어 본래 의미는 동질의미예요. 비동사는 동질의미, 상동사의미, 동동사의미가 있죠. 여기서는 동질의미예요. 동질의미로서 는, 은 뜻이에요. Pissed는 P는 피하는 소리죠. S에서 send를 내보내는 것을 느끼면 돼요. D에서 단, 가분사 의미를 느끼면 되죠. 가분사는 자동의미, 피동의미, 능동의미가 있어요. 여기서는 자동의미예요. 피하고 오줌을 싼 것으로서 냄새 또는 찌린내가 나는 것. 에서의 영어 본래 의미는 is area, 즉 구역 또는 구역 일치를 느끼면 돼요. 여기서는 구역 일치. 구역 일치로서 바로 대상이에요. 바로 대상으로서 적을 느끼면 돼요. Over는 걸쳐서 일어나는 것으로서 반복이에요. Disgraceful은 불명예스럽게 하는 것, 수치감을 주는 것, 그런 것으로서 쪽팔리게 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죄도 없는데 구속영장을 치고, 죄도 없는데 체포하고, 죄도 없는데 감옥에 가두고 하는 것이 바로 disgraceful이에요. 이제 이해가 동반하니까 훨씬 잘 들릴 거예요. 다시 한번 감주 리듬으로 들어보세요.
Is I'm pissed. I'm pissed at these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This is disgraceful. Is I'm pissed. I'm pissed at these over and over and over again. This is disgraceful.